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아멘. 바울은 기도 중입니다. 우리를 향한 바울의 기도는 신앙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성령을 통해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즉 충만한 영광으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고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능력 가운데 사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는 것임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과 영광이 채워지는 우리의 마음을 바울은 속사람이라 말합니다. 성령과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거하시는 놀라운 사건이 믿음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일하시고 그리스도와 하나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사랑의 반석 위에 터를 잡을 때만 튼튼히 서며 자라는 것임을 바울은 고백합니다. 따라서 바울의 기도를 통해 그리스도께서 거하시는 곳이 어디인지 깨닫게 됩니다. 또한 우리 마음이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굳건해져야 하는지도 분명해집니다. 나의 속사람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께서 나의 마음에 거하심을 믿으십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삶의 모든 은혜와 능력의 근원임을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